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이르시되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던지라 해도 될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다 받으리라 아멘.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될 것이요 믿고 구하는 것은 하시니라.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예루살렘의 유월절기 때마다 곳곳에서 많은 사람이 올라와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항상 유월절기에는 수많은 사람이 가득 찬 예루살렘 성읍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나귀 타고 제자들과 함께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성 밖으로 나가셔서 감람산 동쪽 기슭에 있는 그 베다니 마을에 며칠 밤을, 마지막 밤을 그곳에서 지낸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 아침 일찍 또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기 위해서 길가에 있는 무화과나무를 발견하셨습니다. 마침 배가 고프셔서 무엇이 열매가 달렸나 살펴봤더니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향하여 이제부터 네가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고 저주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무화과나무가 곧 말랐습니다. 이 무화과나무는 종교적인 외양은 잘 갖춰 있지만 실질적인 믿음의 모습을 주님 앞에 보이지 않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결국은 로마에 의해서 왕국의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무화과나무가 마른 것을 보고 주님, 어찌하여 이 무화과나무가 말랐습니까? 그렇게 질문할 때에 주님은 기도의 교훈으로 대답을 주셨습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나무에 된 것뿐만 아니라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빠추라 그렇게 할지라도 될 것이요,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믿음의 교훈을 질문의 대답으로 주셨습니다. 이 믿음은 뭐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행동으로 믿음을 보이게 되면 구한 것은 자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줄 수 있다. 믿고 구하는 것만 아니라 실질적인 뭐죠? 내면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행동의 거룩성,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응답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외향적으로 모든 제사제도와 종교적인 행사의 겉모습은 잘 갖춰 있지 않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성막에서 드리지 않습니까? 외향적인 모습도 갖춰지지만 실질적인 믿음의 모습을 보일 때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해서 응답해 주신다. 못할 것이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행하는 모습을 잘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고난주간 둘째 날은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말씀드린 것은 제가 순서대로 고난주간 둘째 날에는 곧 무화과나무 마른 사건이 있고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갔더니 돈 바꾸는 자들도 있고 비둘기를 뭐 사고 팔고 그런 장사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주님께서 그들의 상과 의자를 엎으시고 밖으로 다 성전 밖으로 내어 쫓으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주님께 관한 예배에 관한 모습만 성전 안에 가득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주님 앞에 예배하는 성전은 세상의 모습과 다르게 거룩한 모습을 보여야 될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예배의 모습들로 가득 찬 것으로서 행동하는 모습들을 교회 안에서 갖추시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우리 내면에 세속적인 것으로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으로 가득 채우는 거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것으로서 우리 깊은 마음에 가득 채워놓고 세속적인 것은 씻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성품, 변치 않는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시작 바닥과 같은 그런 장사하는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뒤엎으시고 모든 자들 밖으로 쫓아낸 것처럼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강림이 가까운 이때에 예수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모습은 언제든지 흰눈처럼 희게 할 수 있는 주님 올려주신 죄를 씻는 그 보배피에 내어놓고 씻어서 오직 정결한 마음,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 마음 성전을 깨끗이 할 때에 주님 맞이할 수 있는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성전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 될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더욱더 우리 마음 성전이 깨끗해지는, 날마다 자기 옷을 빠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복된 삶으로 복된 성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사랑한다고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모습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실천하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열매가 가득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대로 주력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게 하옵시고, 마음 성전에 오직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채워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드리는 저희들 모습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